New World Order라는 용어를 The Great Reset으로 바꾸고 세계정부 수립에 앞장서고 있는 일루미나티의 하부 조직 세계경제포럼, 일명 다보스 포럼에 윤석열 당선인이 이 포럼의 창시자 슈바프 회장의 초대를 받고 내년 일월 참석을 약속했다. 전시안과 같은 일루미나티의 상징들로 만들어진 더블유이에프의 포스터와 홍보물들. 다보스 포럼은 코로나십구 사태와 기후변화 위기를 The Great Reset을 위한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Art of Chaos, 혼란 혹은 위기를 이용해 새로운 세계 질서 New World Order를 세운다고 하는 일루미나티의 세계정부 수립 전략인 것이다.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천십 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십사 년 각각 재임 기간 중 다보스 포럼에 참석해 연설한 바 있고, 문재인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온라인으로 개최된 지난해 더블유이에프 이공이일 다보스 어젠다에서 코로나십구 방역과 한국판 뉴딜, 기후변화 대응 등에 대해 연설한 바 있는데, 이번에 다시금 윤석열 당선자가 내년 일월 대한민국 대통령의 신분으로 다보스 포럼에 참석할 것이라는 소식이 들려온 것이다. 이천이십 년에는 특이하게도 씨씨엠 가수로 알려진 소향이 다보스 포럼의 초청을 받아 만찬 자리에서 노래를 부른 적이 있다. 슈바프 더블유이에프 회장이 직접 윤석열 당선인을 예방하여 공개적으로 다보스 포럼 초대하는 장면을 연출한 것은 윤석열 당선인과 대한민국에 대한 그림자 정부의 기대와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장면이라 할 수 있는데, 취임 전부터 한전에 대한 민영화 계획을 발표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가 오 년의 임기 동안 얼마나 다국적 기업, 일루미나티들의 이익을 대변하고 대한민국을 일루미나티들이 써먹기 좋은 나라로 리셋하게 될지 벌써부터 우려가 앞선다. 부디 이 험한 꼴들을 오랫동안 보지 않고 부름받게 되길 간절히 바래본다.